해운대 해수욕장과 함께 부산을 대표하는 해수욕장. 부산광역시 수영구 광안이동 소재이며 해수욕장 좌우의 끝쪽은 남천동과 민락동에 속해 있습니다. 해변 맞은편에는 부산의 랜드마크 광안대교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해수욕장 이름은 옛 행정구역명인 동래군 남면 광안리가 그대로 내려온 흔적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천구백십사 년에 행정구역 개편으로 광안리라는 이름이 탄생합니다. 당시에는 이 지역이 해안과 모래펄을 가진 곳이라서 넓을 광자에 해안을 뜻하는 안자를 붙여서 광안이라 이름 붙였는데, 이후에 풍수상으로 편안할 안자를 사용하는 것이 좋다 하여 광안으로 표기하게 되었습니다. 광안리는 휴양지로서 기대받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광안리는 본래 멸치 등 고기잡이를 하던 어촌이었는데 일제 강점기 때에 이르러 여름 방학이 될 무렵 학교에서 학생들에게 수영을 가르치고 심신을 단련시키기 위한 공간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즉 휴양지로서 시작된 곳이 아니라 동네 앞바다를 수영장으로 활용하기 시작하던 것에서 해수욕장으로 발전한 것입니다. 이후에 송도와 해운대에 몰리던 해수욕객들이 광안리에도 해수욕객이 모여들기 시작하였고, 이후 점차 다른 지역에서도 피서객이 모여들자 천구백오십 년대에 해수욕장으로 정식 개장합니다. 용담이동 공항 북동쪽 해안에 있는 용두암은 제주관광의 상징과도 같은 곳입니다. 공항과 가장 가까운 관광지로 해외여행자나 단체 여행객들이 자주 찾는 관광지입니다. 용이 포효하며 바다에서 솟구쳐 오르는 형상을 따 용두암이라 이름 지어졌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인근 계곡 용연에서 살던 용이 승천하려다가 돌로 굳어졌다고 합니다. 겉으로 드러난 부분의 높이가 십 미터, 바닷속에 잠긴 몸의 길이가 삼십 미터쯤 된다고 하니 괴암을 응시하고 있자면 정말로 용이 꿈틀거리는 것 같은 상상을 할 법도 합니다. 이 용두암을 제대로 감상하려면 서쪽으로 백 미터쯤 떨어진 곳이 적당하며 바다가 잔잔한 날보다 파도가 심하게 몰아치는 날이 적격입니다.
마치 천지개벽이 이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신의 노여움 속에 용이 이리로 울부짖으며 바닷속에서 솟구쳐 오르는 듯 하기도 합니다. 용두암에서 도두암까지 이어지는 용담 도두해안도로에는 다양한 카페와 맛집이 있어 눈과 입이 즐거운 드라이브도 즐길 수 있습니다. 제주도 서쪽 끝자락에 위치한 판포포구는 모래바닥이라 맑고 깨끗한 물색을 자랑하는 작은 포구입니다. 스노클링 장소로 유명해지면서 여름이면 맑은 스노클링을 하기 위한 관광객들로 성황입니다. 무늬오징어가 잡히는 포인트로도 유명해 낚시꾼들도 자주 찾습니다. 차로 칠 분 거리에 일몰이 아름다운 신창풍차 해안도로가 있으니 판포포구에 왔다면 들려볼 만합니다.
경희궁은 서울시에 있는 조선시대 궁궐로 광해군 구 년에 건립한 이후 십 대에 걸쳐 임금이 정사를 보았던 궁궐입니다. 서울시에 있는 오 대 궁궐 중에서 서쪽에 자리하여 서궐로도 불렀으며 세문안 대궐, 세문동 대궐, 아주개 대궐이라고도 하였습니다. 조선의 이궁으로 경운궁과 홍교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부지 칠만 이천팔백 평에 정전, 동궁, 침전 별당을 비롯해서 모두 구십팔 채의 건물이 들어섰던 경희궁은 경복궁, 창경궁과 함께 조선 왕조의 삼 대 궁으로 꼽힐 만큼 큰 궁궐이었으며 본래에는 백여 동에 넘는 전각들이 있었으나 일제강점기에 심하게 훼손되어 현재 남아있는 건물은 정문이었던 흥화문과 정전이었던 숭정전, 그리고 후원의 정자였던 황학정까지 세 채에 불과합니다. 오대궁 가운데 가장 철저히 파괴된 궁입니다. 그나마 초석과 기단이 남아있고 뒤쪽에는 울창한 수림이 잘 보존돼 있어 궁궐의 자취를 잘 간직하고 있는 편입니다.